힘을 뺄수록 인생이 편안해진다. 노자가 전하는 무위의 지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쁘게 움직이고 이것저것 신경 쓰느라 어깨가 무겁지 않으신가요? 혹시 왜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드시진 않으셨는지요? 사실 우리 인생이 힘든 이유는 대부분 한 가지에서 비롯됩니다. 바로 너무 많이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기대를, 통제를, 그리고 후회를. 손에 쥔 것이 많을수록 마음은 무겁고 몸은 지쳐갑니다. 이천오백 년 전 중국 춘추시대를 살았던 현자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흐름을 거스르지 마라. 비우는 자가 채우게 된다. 오늘은 이 말의 의미를, 그리고 노자가 평생 강조했던 무위라는 철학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힘을 빼는 것이 왜 용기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더 편안하고 단단하게 만드는지를 천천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힘을 주면 부러지고 힘을 빼면 흐른다. 우리는 평생 힘을 주며 살아왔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직장에 다닐 때는 인정받기 위해, 가정에서는 좋은 부모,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애쓰고 버티는 것이 미덕이라 배웠고 그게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힘을 줄수록 마음은 굳어지고 관계는 경직되며 결국 무너진다는 것을요. 나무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태풍이 불 때 꺾이는 나무는 단단한 소나무가 아니라 곧게 서 있으려 애쓰는 나무입니다. 반면 버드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만 절대 부러지지 않습니다. 유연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버티려 하면 결국 무너집니다. 마음이 딱딱해지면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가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고 조그만 변화에도 흔들립니다. 반대로 유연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바람처럼 흐르고 물처럼 스며들며 결국 끝까지 갑니다. 노자는 이것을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물은 부드럽지만 바위를 뚫고 아기는 약하지만 온 가족을 움직입니다. 진짜 강함은 힘을 주는 데 있지 않고 힘을 뺄 줄 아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자꾸 힘을 주게 될까요? 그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놓으면 무너질 것 같고 내가 통제하지 않으면 엉망이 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그 두려움이야말로 진짜 문제라고요. 무위는 하지 않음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노자의 무위를 오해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거 아니야? 그럼 나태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무위는 절대 게으름이나 방치를 뜻하지 않습니다. 무위란 억지로 하지 않음입니다. 억지로 만들지 않고 억지로 끼워 맞추지 않으며 억지로 통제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연의 흐름을 따르고 때를 기다리며 필요한 것만 하고 불필요한 것은 하지 않는 절제의 철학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봄에 씨를 뿌린 농부는 매일 흙을 파헤치며 왜 안 자라냐? 고 다그치지 않습니다. 물을 주고 햇빛을 쬐게 하고 때가 되면 싹이 나고 열매가 맺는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이 무위입니다.
반대로 조급한 농부는 어떻게 할까요? 억지로 흙을 파서 씨앗을 확인하고 빨리 자라라고 비료를 과하게 주고 결국 싹을 죽입니다. 이것이 유위, 즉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는 태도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공부를 안 한다고 매일 잔소리하고 배우자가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인다고 화내고 부하 직원이 내 방식대로 안 한다고 다그치는 것. 이 모든 게 유위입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고 억지로 맞추려 하는 것이죠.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하라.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것은 그냥 흐르게 두어도 됩니다. 어떤 것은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어떤 것은 내가 손을 떼는 순간 오히려 잘 풀립니다. 무위란 게으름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불필요한 것에 힘을 빼고 진짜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는 삶의 기술입니다. 삼. 우리가 놓지 못하는 네 가지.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쥐고 있을까요? 무엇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인생이 힘들까요? 노자의 철학을 바탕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놓지 못하는 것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일. 남의 시선. 우리는 평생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왔습니다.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나이 들어서 이런 것 하면 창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붙잡고 있는지 모릅니다. 입고 싶은 옷도 못 입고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가고 싶은 곳도 못 갑니다. 남들이 뭐라 할까봐, 손가락질 당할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마라. 그것은 구름과 같아서 금방 흩어진다. 사실 남들은 우리에게 그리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우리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모두 자기 인생 살기 바쁩니다. 그런데 우리는 혼자 상상하고 혼자 걱정하고 혼자 위축됩니다. 이제는 놓아도 됩니다. 남의 시선이라는 무거운 짐을요. 이 과거의 후회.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그 사람한테 그런 말 안 했어야 했는데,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되돌릴 수도 바꿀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과거를 손에 꽉 쥐고 놓지 못합니다. 밤마다 후회하고 아침마다 자책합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흐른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다. 놓아라. 과거를 쥐고 있으면 현재를 살 수 없습니다. 후회로 가득 찬 마음에는 새로운 기쁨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지나간 일은 그냥 지나간 일로 두고 오늘을 사는 것이 무위의 자세입니다. 삼. 미래의 불안. 나중에 어떻게 되지? 건강은 괜찮을까? 돈은 충분할까? 자식들은 잘 살까? 미래에 대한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한 가지 걱정이 해결되면 또 다른 걱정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놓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뜬다. 오늘에 집중하라. 물론 대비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걱정은 현재를 갉아먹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미래를 붙잡고 불안해하는 것은 억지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흐름에 맡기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사. 통제하려는 마음. 내 뜻대로 되어야 해. 내 방식이 맞아. 왜 내 말을 안 들어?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합니다. 가족도 직장 동료도 심지어 날씨까지도 내 마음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세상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통제하려 할수록 멀어지고 놓아줄수록 가까워진다. 사람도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도망가고 자유를 주면 오히려 머뭅니다. 통제가 아니라 신뢰가 관계를 지켜줍니다. 이 네 가지를 쥘수록 인생은 무겁고 경직됩니다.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놓아야 비로소 내 것이 된다. 사. 관계에서도 힘을 빼야 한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관계일 겁니다. 가족, 친구, 배우자, 자식. 이 관계들이 편안하면 인생이 편안하고 이 관계들이 힘들면 인생도 힘듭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 세게 쥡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몰라줘? 내 말대로 했으면 잘 됐을 텐데 나는 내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이런 말들 뒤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요? 바로 통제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이려 합니다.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쥘수록 멀어지고 놓아줄수록 가까워진다. 부부관계에서 오랜 세월 함께 산 부부일수록 서로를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알고 그걸 고치려 합니다. 당신은 왜 맨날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런 말들이 쌓이면 관계는 피곤해집니다. 힘을 빼세요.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 방식과 달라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충분합니다. 자식과의 관계에서 부모로서 자식 걱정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자식 걱정은 더 커집니다. 잘 먹고 사나? 아프진 않나? 돈은 모으고 있나? 하지만 자식도 이제 어른입니다. 자기 인생을 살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대신 결정해줄 수도 없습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새는 둥지를 떠나야 비로소 난다. 자식을 놓아주세요. 걱정은 하되 간섭은 줄이세요. 믿어주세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인생이고 그들의 배움입니다. 친구와의 관계에서 오래된 친구일수록 당연하게 여기기 쉽습니다. 우린 오래 알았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지만 그 당연함 속에서 관계는 식어갑니다. 힘을 빼되 예의는 지키세요. 가깝더라도 존중하세요. 친구도 나와 다른 사람입니다. 내 기대를 채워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신뢰는 통제가 아니라 자유에서 피어납니다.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이려 할 때 관계는 무너집니다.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관계는 단단해집니다.
이것이 무위의 관계입니다. 오. 일과 삶에서도 무위의 지혜. 이제 일과 삶의 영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평생 일하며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 사업에서, 집안일에서 늘 무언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바쁜데 정작 중요한 건 못하고 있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결과는 신통치 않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억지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물은 흐르되 소리 없이 흐른다. 가장 큰 일은 가장 조용히 이루어진다. 이래서의 무위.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하려 하면 팀은 무너지고 나는 번아웃됩니다. 내가 안 하면 안 돼, 내가 확인해야 해 이런 생각으로 모든 걸 떠안으면 결국 나도 무너지고 팀도 성장하지 못합니다. 진짜 리더는 한 발 물러서서 흐름을 보는 사람입니다. 적재적소에 사람을 배치하고 믿고 맡기고 지켜봅니다. 잘할 때는 격려하고 실수할 때는 배움의 기회로 삼습니다. 모든 걸 통제하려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환경을 만듭니다. 이것이 무위의 리더십입니다. 그게 진짜 실력이고 여유입니다. 은퇴 후의 삶에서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합니다. 평생 일하던 사람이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면 허전하고 쓸모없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비어있기에 쓸모가 있다. 그릇은 비어있기에 물을 담을 수 있고 방은 비어있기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비움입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채우려 하지 마세요. 바쁘게 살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세요. 천천히 여유롭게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 그것이 진짜 삶입니다. 건강관리에서도 나이가 들면 건강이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챙겨 먹고 운동하고 검사받습니다. 물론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거 먹으면 안 돼, 저거 하면 안 돼, 금기만 늘어나면 삶이 피곤해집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적당히 하라. 과하면 모자람만 못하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먹고 적당히 움직이고 적당히 쉬세요. 완벽하게 관리하려 하지 마세요. 몸도 자연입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세요. 육. 내려놓는 연습의 시작. 이제 정리해볼까요? 노자의 무위 철학은 결국 힘을 빼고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억지로 붙잡지 말고 억지로 통제하지 말고 흐름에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평생 힘주며 살아온 우리에게 힘을 빼라는 것은 마치 숨 쉬지 말라는 것처럼 어색합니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작은 연습. 일. 하루에 한 가지씩 덜어내기. 오늘 하루 꼭 안 해도 되는 일 한 가지를 지워보세요. 꼭 봐야 할 것 같던 티비 프로그램, 꼭 가야 할 것 같던 모임, 꼭 해야 할 것 같던 집안일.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이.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기. 자식이 하는 일, 배우자가 하는 일, 친구가 하는 일. 내가 나서지 않아도 됩니다. 지켜보세요. 믿어주세요. 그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삼. 한 가지만 집중하기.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하려 하지 마세요. 오늘은 이것 하나만, 내일은 저것 하나만. 천천히 하나씩 하세요. 그게 더 빠르고 확실합니다. 사. 잠깐 멈추는 시간 갖기. 하루 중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앉아 있어 보세요. 숨 쉬고 바람 느끼고 소리 들으세요. 그 오 분이 하루를 바꿉니다. 오. 괜찮아라고 말하기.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느려도 괜찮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괜찮아라고 말해주세요. 비워야 들어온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게 이루려면 버려야 한다. 비워야 들어옵니다. 놓아야 잡힙니다. 힘을 빼야 진짜 힘이 생깁니다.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채우려고 애썼습니다. 지식도 돈도 명예도 인정도. 하지만 이제는 비울 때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진짜 중요한 것만 남길 때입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건강한 몸, 평안한 마음, 따뜻한 관계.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다 덤입니다. 오늘 하루 한 가지씩 덜어내 보세요. 그것이 무위의 시작이고 진짜 강함의 증거입니다. 노자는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하다는 것을. 물은 부드럽지만 바위를 뚫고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움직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힘을 빼되 중심은 잃지 않는 사람, 유연하되 흔들리지 않는 사람, 비우되 채워지는 사람. 그것이 노자가 꿈꾸던 삶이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삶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여유롭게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힘을 빼세요. 그러면 인생이 편안해집니다. 오늘의 질문. 나는 무엇을 내려놓고 싶은가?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답을 나눠주시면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